그래서 완당을 사왔네요. 오늘 언니 외식하는 날이에요. 자, 육수랑 이렇게 완당도 이렇게 포장해 주시고요. 숙주도 파. 완당집에서 김밥도 샀어요. 많이 먹으려고. 유부초밥이랑 김치김밥 샀어요.
많이 먹을 거야.
그냥 올 리가 없죠. 그 유명한 씨앗 호떡이에요. 오늘 다 먹을 거예요. 문어 타코야끼는 너무 맛있어요. 참을 수 없다. 육수 끓을 동안 뭐하지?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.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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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육수가 끓고 있네요. 완당을 넣어볼게요. 완당 넣고 그리고 숙주 넣고 한 번만 훅 끓이면 다 됐어요. 참 쉽죠? 자, 육수 맛을 한번 볼게요. 파도 넣어주세요. 듬뿍.
완당 떡볶이, 튀김밥, 유부초밥, 호떡, 거기에 깍두기. 와, 맛있겠죠? 저 열심히 먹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